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케이티 위즈의 비상과 좌절. 아, 이거 협상의 기술이 문제였을까요? 아니면 애초에 타깃 설정부터 잘못된 걸까요? 이천이십일 년 창단 첫 우승을 달성하며 돌풍을 일으켰던 케이티 위즈. 하지만 올해는 육 위에 머물며 육 년 만에 가을 야구 진출이 좌절되는 아픔을 겪었습니다. 이 낯선 가을 야구의 팬들도 구단 수뇌부도 단단히 뿔이 났죠. 그래서 스토브리그 개장과 함께 별표 별표, 대대적인 전력 보강, 별표 별표를 외치며 지갑을 활짝 열었습니다. 스타급 선수를 모셔오기 위해 실탄을 대거 장착했는데 지금까지 들려온 소식은 C등급 포수 한승택 선수와의 사 년 최대 십억 원 계약이 전부입니다. 대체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 걸까요? 삼 연속 에프에이 영입 실패, 아쉬운 석패의 연속. 케이티가 현재 에프에이 협상에서 삼 연속 고배를 마셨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그것도 전부 석패, 뼈아픈 패배입니다. 첫 번째는 유격수 박찬호 선수. 사 년 최대 팔십억 원의 두산 베어스로 향했죠. 사실 케이티도 두산과 사실상 동일한 계약 조건을 제시했습니다. 금액으로는 뒤지지 않았어요. 하지만 박찬호 선수의 선택은 달랐습니다. 그는 어릴 때부터 내 야구의 모토가 두산이었다 라며 푸른색 유니폼을 입었습니다. 돈보다 드림팀을 선택한 프로의 세계가 케이티의 발목을 잡았습니다. 두 번째는 간판타자 강백호 선수입니다. 케이티는 강백호 선수가 미국 진출 계획을 가지고 있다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죠. 잔류를 설득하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었는데 갑자기 한화 이글스가 영입전에 뛰어들면서 모든 계획이 무산됐습니다. 케이티 도세 자릿수는 아니어도 한화 못지않은 대우를 약속했지만 강백호 선수의 선택은 대전이었습니다. 더욱이 계약 성사 후 개인 에스엔에스에 원소속팀을 저격하는 듯한 글을 올려 뒷맛까지 개운치 못했죠. 잔류시켜야 할 집토끼마저 놓치는 뼈아픈 실책이었습니다. 그리고 가장 최근 시장의 외야 최대어 박해민 선수마저 놓쳤습니다. 박해민 선수의 행선지는 원소속팀 엘지 트윈스였습니다. 사 년 총액 육십오억 원의 엘지맨으로 남았죠. 여기서 충격적인 사실, 박해민 영입전에 가장 앞서 있었던 팀이 바로 케이티였습니다. 센터라인 강화라는 제일 과제를 해결하고자 케이티는 에이전트가 없는 박해민 선수를 직접 만나 엘지보다 더 큰 규모의 계약을 제시했습니다. 네, 돈으로만 보면 케이티가 이길 수 있는 게임이었습니다. 하지만 프로는 돈을 보고 움직인다는 말이 무색하게 박해민 선수는 원소속 팀과의 위리를 지키며 케이티에게 뼈아픈 고배를 안겼습니다. 엘지 구단 관계자는 박해민이 다른 팀에서 좋은 조건이 많았음에도 우리와 함께 해줘서 고맙다 라고 전할 정도였으니 케이티의 아쉬움은 얼마나 컸을까요? 남은 희망은 단 한 명, 김현수, 박찬호, 강백호, 박해민까지. 영입전에 뛰어든 스타급 선수 세 명을 연달아 놓치면서 이제 케이티의 스토브리그는 암운에 휩싸였습니다.
이제 시장에 남아있는 에프에이 최대어는 사실상 김현수 선수 단 한 명뿐입니다. 김현수 선수, 내년이면 벌써 서른여덟 살이 됩니다. 하지만 올해 그의 성적을 보세요. 정규 시즌 백사십 경기에서 타율 영 점 이구팔, 십이 홈런, 구십 타점, 오피에스 영 점 팔영육을 기록하며 관록을 과시했습니다. 특히 한국 시리즈에서는 오 경기 타율 영 점 오이구, 일 홈런, 팔 타점 삼 득점의 맹타로 팀을 우승으로 이끌며 엠브이피까지 거머쥐었습니다. 일 군 통산 이천이백이십일 경기, 타율 영 점 삼일이라는 어마어마한 경험은 외야 세대교체를 진행 중인 케이티에게는 더할 나위 없이 좋은 베테랑 자원입니다. 케이티는 당연히 김현수 선수에게도 적극적인 구애를 펼치고 있습니다. 일각에서는 박해민 선수 영입전과 마찬가지로 김현수 영입전 또한 케이티가 가장 앞서 있다는 소문이 돌기도 했습니다. 하지만 상황은 녹록지 않습니다. 김현수 선수 영입 역시 경쟁이 불가피합니다. 박해민 선수를 지켜낸 원소속팀 엘지가 김현수 선수 잔류 협상에 사활을 걸고 있고, 명가 재건을 외치는 두산 베어스 역시 김현수 영입에 꾸준히 관심을 보여왔습니다. 가장 큰 변수는 역시 원소속팀이라는 울타리입니다. 박해민 선수의 사례처럼 아무리 파격적인 계약 조건을 제시해도 선수의 will이라는 변수 앞에서는 불안할 수밖에 없습니다. 정말 끝날 때까지 끝난 게 아닙니다. 플랜 A, B, C가 모두 꼬였다. 현재 케이티는 외부 에프에이 최소 한 명 영입이라는 목표 아래 김현수 선수에게 집중하며 동시에 장성우, 황재균 등 내부 에프에이 단속에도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케이티 고위 관계자는 야수 보강의 필요성을 느끼고 있어 여러 옵션을 갖고 시장을 두드리는 중이다. 우리가 애초에 생각한 플랜대로 움직여서 결과를 만드는 게 목표 라고 거듭 전력 보강 의지를 드러냈습니다. 하지만 팬들은 불안합니다. 플랜 A였던 박찬호, 플랜 B였던 강백호, 플랜 C였던 박해민까지 모두 놓친 지금, 과연 김현수 선수 영입은 플랜 D일까요? 아니면 브이투로 향하는 급행열차를 탈 수 있는 마지막 기회일까요? 만약 김현수 선수마저 놓친다면 케이티 위즈는 전력 보강이라는 급행열차가 아닌 한없이 느린 완행열차를 탈 수밖에 없을 겁니다. 과연 케이티가 삼 연속 고배의 아픔을 딛고 마지막 최대어 김현수 선수를 품에 안을 수 있을지 남은 스토브리그의 모든 야구 팬들의 시선이 집중되고 있습니다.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케이티가 김현수 선수를 잡을 수 있을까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